저것도 그냥 보여주는 건가 본데? 아까 던지던데 물고기 잡히나?
안 잡히지. 깊이 던져.
저기 저것까지 서비스야? 던지는 것까지 서비스야? 어? 어?
야, 오케이, now.
에이!
Now,
한 번 더 던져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던져라! 에이! 에이, 한 번 더 던져라!
자꾸 갈라 해.
야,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Go, go.
이야, 여기 희한하네 진짜.
내가 호수같이.
희한해. 호수인데 희한하게 돼 있네 진짜. 아까 무슨 강이라고 했더라? 어우.
강.
가자 가자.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왜? 어디서 오셨어요? 에, 간다. 우리 1등 간다. 우리 1등으로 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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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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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간다 가자. 우리 1등 간다. 1등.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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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이.
몰라 몰라 해.
에, 가자 가자 가자.
싫어 싫어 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안 갈래.
배 띄워라. 배 띄워라. 뱃놀이 가자.
복숭아 해.
배 띄워라. 야, 팁 걷자, 팁 걷자. $1, $1.
오늘 전호일 목사 완전히 전성시대.
우와, 저기 또 나와. 빨간 옷 멋있네. 여기 어디야 도대체? 사모님이랑 목소리 똑같아졌는데? 제가 한번.
아니, 맞달래 내가 뿅 까버렸어.
<laughs> 예, 잠시, 네. 배 띄워라! 깊은 데에 그물을 내려라!
발악하는 거야, 발악.
어,
이대범 사장님, 사모님을 씌워주세요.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진짜. 와, 여기 진짜 와. 진짜 대박이야, 대박. 진짜 여기 놀래겠네.
자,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네, 기다리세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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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하나, 둘, 셋. 아우, 예쁘다. 여기도 하나, 둘, 셋. 여기도 다시 한번 하나, 여기, 여기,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아우, 즐겁다.
갑자기 스스로 밀려와요.
네.
아니, 너무 멋있어. 내가 동영상 다 찍었어.
유포하지 마세요.
아, 너무 즐거웠어요. 터졌다. 배 가라앉는다, 배 가라앉아. 물 뿌리자, 물 뿌리자. 야, 이거 진짜 행복하구나.
<laughs> 평생 처음에 바구니 배를 타는.
글쎄 말이야, 와. 이거 진짜 안 타면 안 되겠네. 바구니 배 이거 안 타면 안 되겠네. 어우. 와. 우와. 힘내자, 텐션 올리자. 안 끝났다. 오늘 여행 첫날이다. 이틀 남았다. 배 띄워라. 에이! 에이! 후! 후!
사모님이 없어가지고 지금 화가 나가지고 지금 화풀이하는 거야.
오!